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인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가 밝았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큐티를 시작하는데 올 한 해도 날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오늘 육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하는데, 요한이 굳이 이 책을 쓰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택한 백성이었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말씀을 전했어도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더러 미쳤다, 귀신 들렸다, 너는 처녀 몸에서 난 사생자 아니냐 하고 인신공격하기에 바빴지요. 그러니 은혜는커녕 날마다 말씀으로 남들을 정죄하기에 바빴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본 요한이었기에 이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알리고자 했던 것이지요. 우리도 그래요. 예수를 믿으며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려면 첫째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라. 찬송 기억나시죠? 마태복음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 마가복음이 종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복음이 인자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한다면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오늘 일 절부터도 그렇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태초라는 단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창세기의 태초가 만물의 시작점을 얘기한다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의 태초보다 더 이전의 태초를 말하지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말씀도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러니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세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해요. 천지가 창조될 때 이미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계셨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 절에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는 것은 또 무슨 말씀이지요? 꽃이 아무리 아름답게 피어도 빛이 없으면 우리가 그 꽃을 볼 수 없잖아요. 이 세상 모든 생명은 빛으로 나타날 때에만 의미가 있지요.
그러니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 뿐 아니라 성경 박사라 해도 그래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날마다 큐티를 하고 좋은 설교를 들어도 마찬가지예요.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릴 수가 없지요. 그러나 내가 아직 말씀을 못 알아듣는다고 너무 자책하지는 마세요. 유대인도 이렇게 말씀을 못 알아들었구나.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힘들게 말씀을 전하셨구나. 그래서 요한 사도도 이 요한복음을 썼구나 하고 위로를 얻어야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이 요한복음을 날마다 큐티하며 예수님을 잘 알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루하루 또 한 절 한 절 이렇게 큐티를 하다가 끝까지 요한복음을 이렇게 잘 읽어내면, 한 권을 제대로 잘 읽으면 성경 전체가 이 손바닥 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큐티를 성실하게 하셔서 한 책이라도 제대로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습니까? 빛이요 말씀이신 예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어둠은 무엇입니까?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려면 둘째, 구체적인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보다 신비하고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라고 하는데, 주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지게 된 우리도 그렇습니다. 말씀이 내 몸같이 되지 않으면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삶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전도가 됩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은혜를 받습니다. 성경책만 보낸다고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먼저 내 삶을 보여주면서 내 삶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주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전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복음을 알아듣지 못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십자가 지고 희생하며 순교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먼저 십자가에서 처리되는 순교가 필요합니다. 저도 정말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과 살아봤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렇게 예비하고 가면 어려운 중에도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대단한 기대를 하지 말고 은혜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빛이신 주님께서 그 빛으로 복음의 꽃을 피워주시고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릴게요. 내가 예수께 받은 은혜 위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덧입혀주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 오늘 내가 찾아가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로 새 삶을 살게 되었다는 한 집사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이에요. 저희 아버지는 후처의 소생으로 태어나 시골 깡촌에서 일가 친척의 무시를 받으며 살아오셨어요.
그런 아버지의 술과 폭력으로 집안은 늘 위태위태했어요. 어머니는 진씨는 근본이 없어 특히 너희 아버지가 문제야 하시며 저희 집안과 아버지를 멸시하셨지요. 그런 소리를 들으며 저는 제 성이 진씨인 것이 너무나 싫었어요. 어려운 가정 형편에 키마저 작아서 저는 늘 열등감에 시달렸어요. 그러다 마흔 살에 기독학교 예비학부모 설명회에서 처음으로 성경을 접하게 되었지요. 오늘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고 하는데, 그때 저도 비로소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지요. 그래 내가 진씨든 키가 작든 가난하든 그것은 본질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이다 라며 자존감을 회복하게 되었지요. 그때부터 더 이상 환경도 외모도 탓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리고 육 년 전 제가 그리도 정죄했던 아버지는 암으로 투병하다 돌아가셨어요. 그러나 그 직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소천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를 미워한 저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저와 저희 가족을 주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의 적용은 제 안에 말씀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 먼저 큐티를 한 뒤 새벽 큐티 설교 방송을 듣겠습니다. 주중에 이 회 이상 교회 소그룹 지체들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 오늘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고 해요. 너무나 친근한 모습으로 아버지 품속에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님과 친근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도 누릴 수 없지요. 그러므로 무엇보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 구체적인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됩니다. 올 한 해도 여전한 방식으로 날마다 큐티하며 빛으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은 삶으로 예수님을 잘 증거하며 영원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특별히 오늘부터 또 새로운 한 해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새 아침부터 빛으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갈 수 있도록 요한복음 큐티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안에 주님 안에 생명이 있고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비침을 잘 알아야 하는데 그 빛이 어둠에 비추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저마다 있습니다. 믿는 우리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저희들임에도 물질과 세상 권세에 눌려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분별하지 못한 사람과 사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 가운데 거하심으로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령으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보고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인생에 나타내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렇게 날마다 큐티하는 목적이 영혼구원인데 새해에도 여전한 방식으로 큐티하며 구체적인 삶으로 이 예수님을 잘 증거해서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큐티엠 홈페이지 큐티엠 점 오알 점 케이알 또는 유튜브에서 큐티엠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칠공오 오삼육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